이번에 제가 도쿄를 다녀오게 됐어요. 저는 4박 5일 일정으로 다녀왔고, 평소에는 이제 제가 자주 가던 그 도쿄예요. 사실은 공연으로 굉장히 자주 갔다가, 사실 제가 도쿄를 한 2년, 3년 정도, 2년 전에 갔었죠. 갔는데 그때로 이후로 한 10번 정도는 간 것 같아요. 10회 정도는 왔다 갔다 간 것 같은데, 그 2년 사이에 여행으로 다녀온 건 처음이었어요. 근데 사실은 여행으로 전혀 도쿄를 생각을 안 했었어요. 왜냐면 제가 자주 가던 곳이고 일터로 갔기 때문에 사실 솔직히 말하면 뭔가 한국 같은 느낌이었어요. 그냥 한국도 왜 저희가 주변에 있다 보면은 막 자주 놀러 가지 않잖아요. 그런 것처럼 도쿄도 그랬다가 어떻게 보면 시간이 저한테는 이제 한 5일 정도의 시간이 났는데 이제 어디론가 좀 여행을 가고 싶은 거예요. 근데 마땅히 5일 동안에 다녀오기가 힘든 곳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좀 가까운 곳을 생각하다가 원래는 대만도 생각하고 뭐 중국도 생각했었고 그리고 뭐 태국이나 뭐 이런 쪽을 생각하다가 오히려 혼자 가려니까 좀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내가 좀 잘 알고 있는 그래도 지리나 그런 제가 교통편을 알고 있는 도쿄로 한번 가면 어떻겠나 생각을 해서 네. <laughs> 이곳은 아주 잘 들려요. 네. 네, 속삭이는 말도 귓속말로 제 욕을 해도 잘 들리니까 그 욕은 삼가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네, 도쿄 분들은 지금 이제 잘 무슨 말인지 몰라서 정색하고 계신 것 같은데 웃어주세요. 무서워요. <laughs> 네. 아무튼 그래서 제가 이제 도쿄를 가게 됐고요. 여기에 이제 제가 다녀온 곳을 이렇게 지역별로 찍어봤어요. 여러분들 그 긴자는 다 아시죠? 네. 모르시구나. 저도 몰랐어요, 사실은. 저는 도쿄를 정말 자주 갔는데도 몰랐어요. 그러니까 제가 다녀온 곳을 크게 이렇게 한번 나눠봤는데, 일단 신주쿠는 제가 공연을 하던 곳. 네, 신주쿠에서 오신 분들 손 없네. 신주쿠 안 사세요? 아, 네, 죄송해요. 네. <laughs> 그리고 하라주쿠. 이거는 이제 저희 나라 그 우리나라의 그 홍대 같은 느낌. 그리고 시부야. 시부야는 많이 들어보셨죠? 네, 시부야. 그리고 여기는 네, 패스. 롯폰기. 네, 조그맣게 있으니까. 네. 그리고 오다이바. 오다이바 건담 그거 큰 거 있는 거 아시죠? 네, 오다이바. 그리고 아사쿠사. 그리고 아키하바라. 그리고 야네센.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다 보면은 사실 여러분들 많이 아시는 곳은 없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저도 가기 전에 신주쿠하고 시부야 정도밖에 몰랐거든요. 근데 이런 조그맣게 지금 돼 있는 부분들이 생각보다 아기자기하게 그 가볼 만한 곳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책은 그런 뭐 유명한 곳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잘 모르는 곳도 소개가 돼 있을 수 있습니다. 네, 다음 장 한번 넘겨주시면, 네, 저기요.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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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laughs> 네. 제가 우선 다녀온 곳을 간추렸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네, 제가 원래 좀 그 개그 욕심이 있어서. 네, 1일차는 신주쿠를 갔어요. 왜냐면 간날이기 때문에 시간이 별로 없었어요. 그리고 2일차 때는 지유가오카, 그리고 나가메쿠로, 다이칸야마, 시부야를 다녀왔어요. 지유가오카는 약간 우리나라 청담동 같은 약간 좀 부촌이 있는 곳, 그리고 나가메쿠로는 그거와 정반대로 약간은 좀 아기자기한 곳인데 약간 강변이 쭉 있어서 벚꽃이 필 때쯤이면 굉장히 이쁜, 맞죠? 한국말 되게 잘하시네요. <laughs> 일본 분이신데. 네, 그리고 다이칸야마, 이곳은 그 츠타야 서점, 근데 이쪽도 조금 되게 좋았어요. 뭔가 여기는 오히려 그 미국 간 느낌이었어요. 그쪽 도로가 약간 높은 건물도 없고 낮아서 약간 뭐 하늘도 잘 보이고 자연도 잘 보이고 해서 좋았던 곳이에요. 그리고 시부야, 네, 여기는 그 스크램블 교차로랑 하치코 동상, 네, 아시죠? 아, 죄송해요. 모르시죠? <laughs> 네, 그리고 3일차는 하라주쿠. 하라주쿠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뭐 홍대나 명동. 저희 명동 가면 중국 분들이 더 많으시잖아요. 저기는 그 한국인이 제일 많은 것 같고, 그래서 <laughs> 정말이에요. 인정하시죠? 네. 그리고 오모테산도. 여기는 약간 가로수길 같은 느낌. 롯본기. 롯본기는 사실 제가 너무 힘들었어서 기억은 잘 안 나요. 이게 정말 많이 걸었던 기억이 나요. 다 언덕이에요. 그래서 네. 도쿄타워는 밑에 사진 보시면 나오시다시피 굉장히 유명한 랜드마크이고, 그리고 긴자. 네, 긴자. 네, 이따 말할게요. 아, 지금 말할까 이따 말할까 고민을 해가지고 죄송해요. 네, 야네센. 4일차 때는 야네센이라는 곳. 저곳은 그 고양이가 굉장히 많았던 곳 맞나요? 고양이 맞죠? 고양이가 되게 많았고요. 그리고 이마도 신사는 이제 신사, 그 일본에는 굉장히 많은 신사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약간 사랑이 이루어지는 신사예요. 그래서 솔로이신 분들이나 네, 그 사랑을 이루고 싶으신 분들은 <laughs> 꼭 가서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고요. 아사쿠사 패스, 스카이트리. 스카이트리도 약간 굉장히 오래되진 않았지만 네, 최근에 생긴 그런 랜드마크라고 해요. 그리고 마지막 5일차는 이제 오다이바, 아까 말한 건담. 네, 건담이 있는 곳인데 이쪽이 그 항공이랑 가까워요. 공항이랑. 그래서 마지막 코스를 아마 오다이바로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우선은 제가 1일차부터 5일차까지 제가 갔던 곳을 쭉 나열을 한번 해드렸고요. 이 중에서 제가 좀 추천을 하고 싶은 곳들을 제가 좀 따로 모아봤습니다. 네, 책에는 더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우선 첫 번째로 제가 추천해주고 싶은 곳은 긴자라는 곳.
여러분들 스타벅스 좋아하시죠? 네, 스타벅스 커피. 그 일본의 최초로 만들어진 스타벅스가 이제 긴자에 있는데, 긴자에는 사실 최초라는 단어가 굉장히 많이 보여요. 왜냐면 그 예전에 그 한번 화재가 발생해서 긴자 전체가 약간 잿더미로 변했던 적이 있었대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그 폐허가 된 곳을 이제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을 때 그쪽에서 오히려 최초의 건물들, 최초의 음식점들을 계속해서 만들면서 다시 긴자를 이렇게 발전시켰다고 해요. 그래서 이쪽에 가면은 굉장히 뭐 최초의 뭐 저희 막 그런 거 좋아하잖아요. 막 처음 생겼던 뭐 거기 막 그래서 근데 그 최초라는 단어가 꼭 좋은 것만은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왜냐면은 막 처음 시도하는 게 어떻게 보면은 되게 멋진 일 수 있지만 그거는 먼 훗날 되게 처음으로 시작한 사람이 그 사람이었어 하지만 그때 당시에는 처음 시작했던 사람은 이게 될지 안 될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시작한 거잖아요. 네, 근데 이곳의 긴자의 그 최초라는 곳이 많았을 때 제가 느꼈던 것은 이 여기를 이렇게 만드는 사람들이 정말 대단하다라고 느꼈을 정도로 정말 최초의 음식점이나 뭐 그리고 막 상점 그리고 뭐 스타벅스 이런 것도 많으니까 긴자에 가시면 꼭 그 최초로 뭐 만들어진 뭐 우동 뭐 이런 걸 찾아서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이고. 네, 라이언 비어홀이라고, 라이언 비어홀 아세요? 네, 여기도 최초로 생겼나요? 네, 그쵸. 여기도 최초로 생긴 맥주 홀이에요. 그래서 약간 독일식 맥주 바인데 이곳은 여러분들이 꼭 가셔야 돼요. 왜냐면 맥주가 정말 맛있어요. 맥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가셔야 되는데 여기를 가야 되는 게 바로 이 맥주 때문이에요. 이 맥주가 여러분 얼마나 정도 될 것 같아요? 2000? 2000cc? 이게 3리터예요. 제가 이거를 제가 딱 들어가자마자 이게 딱 보이길래 나 저거 하나 먹으면 되겠다 해서 시켰는데 상점 그 점원이 와서, 그러니까 직원이 와서 아 이거요? 그래서 가더라고요. 근데 한 3분인가 있다가 매니저가 와요. 그래서 아 이거 진짜 시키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맞다고. 그래서 이거 very 크대요. 아무튼 막 오모이 오모이 막 하면서 막 엄청 크대요. 그래서 이왕 시켰으니까 먹어보자 해서 시켰는데 3리터더라고요. 제가 또 의지 한국인으로서 <laughs> 다 마셨어요. 네, 다 마시고 나갈 때는 잘 걸어 나갔어요. <laughs> 네, 근데 이게 제가 갔던 날 유독 그럴 수 있겠지만 거기가 한 100평, 150평 아무튼 좀 넓어요. 근데 그 수많은 외국인들이 있어요. 오히려 일본인들보다 외국인이 더 많은데 이걸 저 혼자 먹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떤 그 외국인이 신기해가지고 그 자기 딸하고 사진을 찍고 싶다고 저한테 빌려갔어요. <laughs> 아, 이걸 자기가 먹은 척 인증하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이거를 가서 저한테 빌려가서 그 사진을 딸하고 찍는 모습을 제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찍었는데, 이때 이제 더 재밌는 얘기 하나가 이거를 들고 사진을 찍고 그 영상통화를 하더라고요. 그 딸이 그래서 영상통화할 때 엄마한테 전화를 한 것 같아요. 어머니는 아마 고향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아빠를 보여주니까 그 전화기 슬롯으로 욕이 막 <laughs> 그러니까 이분 거기 애들 데리고 가가지고 그래서 뭐 술 먹고 있냐 막 이런 식으로 막 하는 거 막 영어 욕이 막. 네, 아무튼 그랬던 술을 <laughs> 제가 먹었습니다. 저 버린 거 아니에요. 제가 진짜 먹었어요. 근데 생각보다는 괜찮아요. 약간 맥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게 한 처음에 중반 전까지는 먹어도 먹어도 줄지 않지만 이제 중반에 넘어가면은 제가 술을 먹는 게 아니고 그냥 이거를 뭐 그 기네스에 도전하는 것처럼 도전의식으로 먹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가서 여러분들이 이곳을 가신다면 제가 궁금하니까 이거 인증샷 한번 <laughs> 부탁드릴게요. 자, 이렇게 딱 저처럼 딱 나왔을 때랑 그리고 다 먹었을 때 버리지 마시고요. 아까우니까. 이 가격은 제가 알기로는 한 2만 원 돈이었나? 모르겠어요. 안주도 같이 시켜서 가격은 잘 모르겠는데 한 그 정도였던 거 생각보단 쌌어요. 저렴했어요. 네, 아무튼 여러분들 이 라이언 비어를 꼭 가보시고요. 여기가 아까 말한 그 최초의 스타벅스. 네, 별 다를 건 없어요. 그냥 이거 하나 이렇게 있다는 거. Our first store in Japan. <laughs> 죄송합니다. 제 영어 발음이 좀 안 좋아요. 이치방 스타벅스. 네, 맞죠? 네, 아무튼 넘겨주시고. 네, 두 번째는 이제 도쿄에서는 생각보다 마리오 카트. 예. 그 도쿄를 가보신 분들 혹시 많이 계신가요? 손 한 번만 제가 네, 한국을 사랑하시는 분들이 보였네요. 네, <laughs> 네, 아주 애국자들이세요. 네, 네, 도쿄를 제가 그 공연으로 갔을 때 항상 저거는 꼭 해보고 싶다 했던 게 바로 이 마리오 카트였었어요. 왜냐면 공연 끝나고 이렇게 지나가면 우리는 막 공연 끝나고 힘들잖아요. 그래서 막 의상 들고 힘들어 걸어가는데 쟤네들은 너무 세상 행복해 보이는 거야. 그래서 Hi 하면서 막 외국인들이 막 엄청 신나했어요. 막 그리고 막 사람들은 막 그걸 다 사진을 찍고 그래서 아 저거를 꼭 해보고 싶은데 뭐 물어보니까 그 국제면허가 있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국제면허를 취득을 해서 갔어요. 네, 사진이 또 있나요? 이건 끝이군요. 다시 돌려주세요. 네. 마리오 카트, 뒤에도 있어요? 그러면은 이따가 또 얘기를 하고. 네. 이곳은 이마도 신사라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사랑이 이루어지는 신사예요. 그 신사는 제가 이제 저도 한번 체험을 해요. 저는 원래 그런 사실 미신을 믿진 않아요. 뭔가 이렇게 그걸 믿진 않는데 사람들이 하니까 한번 나도 해보자 해서 나도 군대 가기 전에 연애는 해봐야 되지 않겠나 해서 제가 그 운세를 뽑아봤어요. 그 사랑 운세. 그래서 근데 거기서 꿈 깨라고 나오더라고요. 그 올해 안에는 안 될 것이며 <laughs> 그래서 네. 그곳에 가면 이렇게 이제 우리나라 절에 가도 그런 게 있겠죠. 저는 절은 잘 안 가봐서 모르겠는데 이런 식으로 뭐 자기의 뭐 하루에 1년에 뭐 이렇게 행운을 빌어주는, 맞죠? 바라는, 소원하는 것들을 적어서 이렇게 뭐 거는 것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원래 이런 걸 잘 안 하는데 한번 그래도 그 체험을 해봤어요. 왜냐면 저는 아무래도 사진을 찍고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를 해드려야 하기 때문에 이곳을 가신다면 <laughs> 한번 찾아보세요. 근데 이게 아마 한 1년에 한 번쯤 이렇게 청소를 한다고 해요. 네, 그러니까 네, 꼭 1년 전에 가셔서, 제가 여기에서 뭐 여러분들 가신다고 커미션을 먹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laughs> 그냥 소개, 추천. 네, 여러분들 꼭 가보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 고양이가 제가 이제 저도 듣기로인데 여기가 최초로 생겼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약간 썰이 많더라고요. 썰이 약간 어떤 사람들은 이 고양이의 유래가 이곳이다, 이마도 신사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뭐 다른 데다 하는데, 네, 어쨌든 뭐 둘 중에 누가 먼저든 아무튼 되게 오래전부터 이렇게 고양이를, 그쵸? 일본은 그 고양이를 좋아하죠. 네, 이쪽이 뭐죠? 이렇게 지금 오른쪽이 사랑? 러브? 네, 죄송해요. 네, 넘겨주세요. 네, 이게 그 아까 말한 마리오 카트. 이분들이 마치 본인들이 연예인이냐 막 손을 흔들어요. 막 Hey, thank you 하면서 지금 보시면 옷이 굉장히 다양하죠. 네, 이게 뒤에는 더 다양해요. 안 보여서 그렇지. 그 공이고 뭐 마리오 카트고 그 일본의 많은 캐릭터들을 이렇게 옷으로 준비를 해서. 근데 일본은 참 보면 신기한 게 일본의 제가 생각하는 최대 장점은 본인들의 것을 굉장히 잘 살려요. 뭔가 본인들의 것을 사랑하고 그리고 애니메이션이 유명하다 그러면은 그걸 어떻게든 많은 사람들이 알 수 있게 뭐 상업화를 하든 어떻게 하든 많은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알 수 있게 하더라고요. 왜냐면 누가 봐도 이렇게 지나가면은 저게 뭐지? 생각하고 그리고 저 사람들이 입고 있는 옷이 마리오 자체가 일단 일본에서 유명한 애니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굉장히 자연스럽게 알려주는 걸 참 잘하는 것 같아요. 네, 가서 코스가 굉장히 많아요, 마리오 카트가. 근데 이제 저는 스카이트리가 보이는 코스를 갔었어요. 근데 뭐 오다이바 아까 말씀드린 그곳까지 마리오 카트를 타고 가는 경우도 있고요. 아무튼 굉장히 넓은 코스, 저는 1시간짜리 코스를 탔어요. 근데 1시간만 타시길 추천드릴게요. 뭐 이 관계자가 있으면 저한테 욕하겠지만 <laughs> 뭐 저렴하고 이런 걸 떠나서 이게 처음에는 정말 재밌다가 한 3, 40분쯤 되면 약간 이제 지루해지기 시작해요. 그리고 저는 이게 좀 봄이었는데 좀 춥더라고요. 그래서 여름에 가면은 좀 더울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한 40분, 50분쯤에 아, 그만하고 싶다 라는 <laughs> 생각이 들긴 해요. 그때쯤에 딱 멈춰서 너무 좋았어요. 근데 이게 2시간짜리 코스도 있고 심지어는 뭐 6시간. 짜증날걸요, 여러분? <laughs> 그냥 내릴걸요? 네. 저는 솔직히 객관적으로 뭐 포장 안 하고 1시간짜리를 여러분들 가시면 꼭 타보셨으면 좋겠고요. 가격은 솔직히 좀 비싸요. 한 5만 원 돈 했던 것 같아요, 1시간에. 근데 뭐 인생에 한 번 정도는 왜 운전을 하다 보면 막 앞에 차 막혀 있고 막 빵 밟고 싶은데 못 밟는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체감 속도가 빨라요. 지면에 닿아 있어서 제 생각엔 한 80, 90 정도까지는 느낌 체감상. 그래서 평소 운전할 때는 이제 답답했던 것들이 여기서 막 풀고 약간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되게 안전해요. 네, 안전하고 그 앞에 지도자분들 그리고 그 인솔자분들이 앞뒤로 있어서 사진도 찍어주시고 뭐 이렇게 하나 하면은 한 줄로 막 두 줄 하면 두 줄 좌회전 우회전 다 알려드리니까 이대로만 하시다면 여러분 안전하실 거예요. 근데 사고가 한 번 나긴 했어요, 한국분이. 네, 근데 그분은 이제 말을 잘 안 들었겠죠? <laughs> 여러분들은 그 인솔자의 말을 잘 들어서 사고 없이 즐기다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오다이바. 오다이바는 사실 이 오다이바 자체 공간은 그닥 특별할 건 없어요. 그냥 우리나라에도 있는 뭐 큰 백화점이나 아울렛 같은 느낌? 근데 가장 어떻게 보면 매력 포인트라고 할 것이라고 보면 바로 이 유니콘 건담. 원래는 그 다른 건담이 있었는데 이번에 이제 유니콘 올해인가요? 올해인가 작년에 유니콘 건담이 새로 들어섰어요. 근데 이게 이렇게 보는 것보다 생각보다 커요. 네. 근데 지금 이게 혼자 있는 것 같잖아요. 혼자 지금 이렇게 서 있는데 이 앞에 사람이 엄청 한 200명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포즈를 잡고 있는 게 그 창피하니까 빨리 이렇게 하고 하던 건데 이제 앞에 가면 사진 찍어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해외 분들이니까 혼자 여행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가서 사진을 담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변신을 하기도 하고 막 근데 여성분들이 지금 여기 많아요. 그렇죠? 남성분들은 관계자분들 뿐이에요. <laughs> 특이하네요. 그래도 한 명쯤은 있었는데 항상 네, 북콘이든 팬미팅이든 한 명쯤은 남성분이 있었는데 네, 아무튼 여성분들은 여성분들도 근데 건담을 좋아하는 분들이 계시다고 알고 있어요. 뭐 모으시는 분들. 그래서 이곳에 가면은 건담을 보실 수 있고, 근데 이곳에서 그 건담을 판매는 하는데 생각보다 싸지는 않아요. 그래서 건담을 사실 때는 다른 그 유명한 곳을 네, 가세요. <laughs> 만다리다독인가? <laughs> 뭐죠? 만다라케라는 곳이 있습니다. 네, 만다라케라는 곳을 가시고요. 네, 이것은 소닉. 제가 초등학교 때 가장 즐겨했던 게임인데, 팩으로 했던 게임인데, 제가 그 오다이바에는 그 조이플러스라고 이렇게 오락실이 있는데 약간 달라요. 한국 오락실이랑 여기는 오락실 약간 넘겨주시면 이런 거 트랜스포머 타는 게 있어요. 일본 안 타보셨죠? 가서 꼭 타보세요. 이거는 정말 말로 설명이 안 돼요. 이게 지금 그냥 돌아가요. 이렇게 360도 돌아가고 제가 그냥 범블비가 된 것 같아요. 정말 잘 만들어 놨더라고요. 그래서 꼭 가서 이런 것들, 아이씨 뭐예요? <laughs> 작년에도 이상한 사진만 찍더라. 어머어머어머는 뭐죠? <laughs> 많이 이상한가요? 그러니까 조이플러스라는 공간이 굉장히 약간 요새 유명한 VR이나 이런 좀 <laughs> 네, VR이나 이렇게 좀 요새 입체 3D 이런 것들 많이 적용을 해서 만든 문화 놀이공간인데, 이렇게 뭐 물개가 있으면 어떤 카메라에 제 얼굴을 갖다 대면 그 물개에 제 얼굴이 삽입이 돼요. 그래서 얘가 그 지금은 영상이 아니어서 지금 여기 살짝 보이는 거 있잖아요. 이 동전을 먹어요. <laughs> 이렇게 뻐끔뻐끔거리면서 제 얼굴이. 근데 제가 이걸 찍어서 보내는지 깜빡했어요. 저 혼자 개인 소장을 하려고 했었는데 네, 넘어갔나 봐요. 아무튼 이런 것도 있고요. 네, 이건 뭐죠? 아, 도쿄타워. 도쿄타워는 사실 남산타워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남산타워 같이 그냥 전망을 보는 곳. 근데 이곳은 그냥 막 엄청 추천한다기보다는 그냥 정말 도쿄에서 가장 유명한 곳이니까 어떻게 보면은 제가 도쿄를 가기 전에 지금 지나왔던 곳들은 다 몰랐지만 이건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꼭 소개는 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도쿄타워, 네, 넘어가지고. 여러분 혹시 이거 보면 뭐 생각나는 거 없으세요? 이 사진 보면? 네. 시옷? 네, 일본 사람들은 이거를 도쿄타워라고 부르더라고요. 저녁에 보면 좀 뚜렷하죠. 그래서 처음에는 뭐 저게 뭐지 했는데 그 이제 거기 위에 가면 소개해 주시는 분이 있어요. 막 그 약간 거기에 뭐지? 아무튼 주인공. <laughs> 아, 그 뭐라고 하죠? 시그니처 캐릭터. 그 캐릭터가 막 돌아다니면서 막 말해주는데 저기 도쿄타워가 있으니까 한번 잘 찾아봐 이랬는데 저는 처음에는 못 찾겠더라고요. 근데 계속 보다 보니까 이렇게 좀 어떻게 비슷하죠? 네, 좀 끼워 맞춘 것 같긴 한데 <laughs> 그래도 약간 이렇게 저녁이 되니까 또렷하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가서 이 사진을 한번 찍어보시고 인증해서 찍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제가 추천한 여행지 마지막 곳인 것 같은데요. 이곳은 사실 그 저희가 여러분들 받으셨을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오기 전에 여러분들께 설문지처럼 리서치 뭐 하셨죠? 하신 분들도 계시고 안 하신 분도 계시고, 그곳에서 이제 그 작가한테 하고 싶은 말에서 그 작가님이 다녀왔을 때 좋았던 그 비밀 장소 하나 알려주세요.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넣어봤는데 스카이 비어홀이라고 그 아까 말했던 제가 그 탄 스카이 트리, 스카이 타워 여기를 지나 트리 맞나요? <laughs> 지나가는 곳에 옆에 이제 아사히 공장이 있어요. 저 똥 모양 있죠? 네, 저기 거품을 표현했나 봐요. 네, 저기 뭔지 모르겠는데 보이시죠, 똥? 저 똥, 아, 저거 똥 건물이라고도 한다고 많이 해요. 네, 똥 건물이라고 한대요, 한국 사람들은. 네, 맞아요. 똥인 것 같았어요. 네. 아무튼 저 타워를 올라가시면 여기 옆에 타워를 가시면 맞죠?
에펠 타러 가시면 그 12층인가 엄청 높은 곳에 맥주집이 하나 있어요. 근데 사람들이 잘 몰라요. 제가 갔는데 사람이 2명밖에 없었어요. 근데 여기 위에서 이게 전망을 바라보면서 맥주를 마실 수 있는데 맥주도 저렴해요. 생각보다. 저는 여기 가서 한 2만 원 나오면 어떡하지 했는데 맥주 한 잔에 그냥 4, 5천 원 정도? 그래서 조용히 하루를 마무리하기 굉장히 좋은 곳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여기 스카이트리도 보이고, 그리고 아까 뭐 아사쿠사 센소지나 뭐 되게 유명한 관광지들이 한눈에 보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전망이 좋았다 치면 저는 그 도쿄타워나 스카이트리보다는 이곳이 굉장히 어떻게 보면 하루를 마무리하기 좋았지 않나. 그래서 제 비밀 장소로 추천, 물론 제 공간은 아니지만 많은 사람들이 모르기 때문에 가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도쿄는 굉장히 어딜 가나 사람이 많잖아요. 이렇게 나만 사람 없이 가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것도 원래 이제 여기 이게 그 방금 말한 그 비호에서 찍은 건데 원래 책 표지가 이걸로 될 뻔했었어요. 네, 책 표지를 원래 이걸로 책 표지를 하려다가 네, 많은 갈등 끝에 <laughs> 그 지금의 책으로 결정이 됐습니다. 사실은 이제 주변 분들한테 물어봤을 때는 이 표지가 상당수가 더 많았어요. 여러분들이 뭐 다수결로 제가 원래 하려고 했는데 이거를 뭐 한 10명이 뽑아줬으면 지금 책은 한 뭐 4, 5명? 근데 이걸로 하지 않은 이유는 그쵸, 왜 안 했죠? <laughs> 네, 아무튼 그 조금 더 어떻게 보면 좀 사람들이 봤을 때 어떻게 보면 좀 익숙한 느낌으로 가고 싶었어요. 저희 지금 책 보면 되게 무난하잖아요, 표지가. 막 원래는 좀 튀게 하고 싶어서 여기다가 좀 이렇게 저희가 좀 포인트를 넣었었는데, 어떻게 좀 편안하게 다가가고 싶은 마음, 그리고 제목도 그냥 도쿄잖아요. 그래서 뭐 우리도 그냥 저냥 이런 느낌처럼 책 표지도 어떻게 보면 이거 무난하네 라고 느낄 수 있게 그냥 그걸로 하자 해서 그걸로 결정이 됐어요. 근데 이 사진 아쉬워요. 많이 봐주세요. 네. 제가 찍은 거예요. 여기 있는 사진들은 다 제가 찍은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 사진이 끝인가요? 네. 이번에는 제가 그 작년 미국 북콘 때 뭐 오신 분도 계시고 안 오신 분도 계시지만 미국 책에는 제 사진이 너무 많았어요. 제 사진이요. <laughs> 제가 찍은 거 말고요. 그래서 제가 사실은 그때는 그 팬분들을 위해서 사실 만든 거기도 하지만 대중한테 뭐 팔 생각도 없었고, 그리고 글에 자신이 없었어요. 제 글에 자신이 없으니까 그냥 뭐 사진집 느낌으로 하자 해서 하다가 글이 많아지고 점점 글을 쓰는 거에 대한 흥미를 느끼고 내가 쓴 글을 보면서 이렇게 사람들이 좋아해 줄 수도 있겠구나를 느꼈는데 어떻게 보면 그 사진에 의해서 많이 가려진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리뷰가 있었는데 많은 분들이 좋은 후기도 있었지만 안 좋은 후기가 이분은 너무 과하게 자기 사진 많이 내는다. 네, 인정합니다. 저는 인정할 건 인정하고요. 여기 중에 없었길 바래요. <laughs> 네, 그러니까 그분도 이제 나쁜 표현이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좋은 글들이 많은데 너무 글이 좋은데 사진이 너무 과하게 많다 보니까 이 글에 집중이 되기보다는 되게 많이 분산이 되고 사진을 보게 된다라는 말이 있어서 이번 도쿄 책을 쓰게 된다면 내가 내 사진 다 빼야겠다. 그리고 대신에 내가 한번 찍은 사진을 올려봐야겠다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옆에 보시는 것도 보면 한두 장 정도는 빼고는 다 제가 찍은 사진이에요. 제가 사실 사진을 배운 적도 없고 전문가도 아니지만 그냥 내가 찍고 싶은 사진들을 한번 찍어서 이렇게 책에 넣어보면 누군가 또 그 사진을 보면서 또 좋은 감정을 느끼지 않을까 해서 이번에 제 사진을 빼서 한 3장? 3장 정도가 있을 거예요. 네. 네, 잘 찾아보시기 바라겠고요. <laughs> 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저의 추천 장소는 다 끝이 났습니다.